을사년 이천이십오 년 백중 회향날입니다. 다시 없는 이천이십오 년 백중 회향날입니다. 어, 우리가 그 나마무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러지 않습니까? 다 알겠지만 나마무타불 관세음보살이 왜 중요하고 또 왜 우리가 습관화가 되고 우리가 그걸 염해야 되는가, 그것을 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대개 우리가 이제 아미타불 아미타불 그러지 않습니까? 나마무타불 나마무타불, 나무 이제 산스크리트로 나모라 하는데, 이제 아미타불이 있으면 내가 아미타불을 찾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아미타불에 귀의하고자 한다, 가고자 한다, 간절히 간절히 원한다. 또 조금 더 나가면, 뭐 제 생각입니다만, 내가 아미타불하고 함께 되어버려야 되겠다. 그러한 대원력의 염불이 나마무타불이에요. 그게. 그래서 내가 치심으로 치심으로 염불하면 내가 아미타불이 되어버려야겠다. 뭐 가고자 귀의하고자 함께 가고자 하는 그런 뜻도 있지만 당연히 내가 함께 해야 되는, 내가 아미타불과 나가 둘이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출발하면 더 좋겠지요. 아미타불은 뭐냐? 왜 아미타불이 뭐가 중요한데 그렇게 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마무타불 할까? 하게 우리가 나마무타불 아미타불은 내가 서방정토라고 얘기하지만 극락정토란 말이에요. 극락정토라는 것은 내가 죽고 마는 가는 그런 세상이 아니고, 내가 십만억 국토가 아니고 이 생의 국토도 다 극락세계입니다. 그냥 모두 다. 내 마음이 불편하면 그것이 힘든 세상이고, 내 마음이 행복하면 그게 극락세계예요. 그게. 그래서 아미타불은, 아미타불은 무량수 무량광이라고 합니다. 아미타불을 외울 때는 아미타불은 끝도 gat도 없는 그런 세계 속에 있고, 무량광이다. 이 세상에 끝도 gat도 없는 그런 빛을 비치는 그런 빛이 광명과 지혜를 얘기합니다. 끝도 gat도 없는 나의 자신한테 광명과 빛을 전하는, 지혜를 전하는 부처님이 누구냐면 바로 아미타불입니다. 근데 아미타불이 우리가 외우기에는 너무 근접해. 너무 높단 말이에요. 너무 힘들 때가 있어. 그러면은 나의 분신이, 나의 화신이 나와 또 다른 그 모습의 보살을 보낼 테니까 네가 보살들하고 그 보살과 친하게 지내서 열심히 열심히 염불을 외워라. 그것이 뭐냐면 바로 관세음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 그 관세음보살님하고 아미타불이 둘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아미타불을 정작 인식하지 못하니까 니한테 가장 말 그대로 삼십삼 호라는 그런 삼십삼 상이라고 하는 그런 서른세 가지의 그런 무한한 자비심을 펼치는 관세음보살님을 니한테 보낼 테니까 그냥 손이 수없이 많은 손으로 어루만져주는 그 손이 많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단편적인 것, 방편적인 손이라도 각각의 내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외롭고 고독하고 불안할 때, 불안할 때 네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관세음보살 하면 대자비심의, 대자비심의 화신인 그런 지혜와 대자비심의 화신이 관세음보살이 된단 말이에요. 그게 꼭 하셔야 됩니다. 꼭. 또한 우리 살아있는 우리 자신도 뿐만이 아니라 이따가 절을 하면서 돌아가신 조상영가, 인연영가도 마찬가지예요. 그 인연영가에 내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한 번만 해줘 보십시오. 우리가 탄복한다는 얘기를 자주 씁니다만 감동한단 말이에요. 놀랜단 말이에요. 아, 내 후손이 나와 인연 있는 분이 여기 와서 나한테 절할 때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해주는구나. 항상 무엇이든지 긍정의 마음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내 마음속에 수없는 부정의 마음이 싹트는데 믿는 긍정의 마음을 싹텄을 때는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무량수 무량광에 끝도 같도 없는 빛과 끝도 같도 없는 지혜를 나한테 준단 말이에요. 또한 대자비심과 애사심이 있는 그런 자애심이 있는 관세음보살님이 나한테 비춘단 말이에요. 이게 그것이 뭐냐? 긍정의 힘에서 나옵니다. 그것이 보살행의 실천으로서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그것이 백중의 의미예요. 실은 거기에 어? 수많은 또한 옛날 스님들이 오늘이 이제 어제 했습니다만 되게 보름날 여러 스님들이 한 것 동안에 백 일 동안에 열심히 수행 정진한단 말이야. 하는 그 와중 속에서 그 와중 속에서 여러 스님들이 회향하는 날, 회향하는 날 여러 스님을 모시고 모시고 조상천도 영가를 하고 할 때는 그 업장이 그냥 일시에 소멸된단 말이에요. 그는 부처님 말씀이에요. 제 말씀이 아니라 여기에 부처님의 가장 뛰어난 신통력을 발휘한 그런 제자도, 그런 목련존자도, 그런 목련존자도 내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너무 못된 짓을 많이 해서 지옥을 헤매고 있단 말이에요. 그 헤매고 있는 지옥에 헤매고 있는 그 어머니를 위해서 내 어떠한 신통력을 발휘해도 구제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하도 지옥의 문이 굳게 닫혀 있어서. 그래서 간절히 간절히 부처님께 애원합니다. 부처님이시여, 내 어머니가 실은 이래 이렇게 하니까 지옥에 헤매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많은 계신 분들이 결국은 스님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내 마음에 불성을 가졌으면 다 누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수행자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 많은 대중들이 함께 모여서, 여기에 스님들도 있겠지만 여러 많은 대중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응원하고 함께 염불하고 함께 마음을 일심으로 가꾸면, 일심으로 염하면 극락세계에 갈 수 있다. 모두 천도한다. 그런 뜻으로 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살아오는 동안에, 살아오는 동안에 거기에 수많은 인연과 업이 있습니다. 그 인연과 업이, 과거의 업은, 과거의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세상을 이게 보면서 여기에 앉아있지만 여기에 앉아있는 모든 분들이 우연이 아니고 필연의 법칙에 의해서, 필연의 인연으로 인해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진짜 그래요. 어? 그 엄청난 지구촌에 그 수백만 년 동안에, 수십만 년 동안에 살아오면서 오늘 현재 이 자리에 이렇게 모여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얼마나 크고 얼마나 영광되고 얼마나 큰 인연들 아닙니까? 이런 인연 속에 있는 거예요. 현재 인연은 뭐냐? 거기에 현재 인연은 아까 과거로부터 그러면 이렇게 만난 인연들이 어떻게 인연들이 됐을까? 다생겁 동안에 온 숱하게 오는 그런 것들이 모여서 현재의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내가 태어나기 위해서는 작게는 내 아버지 어머니, 후위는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부 고조부, 계속 상고조부 계속 나가지 않습니까? 그 인연이 없으면 내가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없단 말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 연결 연결 연결들이 있어야지만 지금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현재고 또 지금 현재 이 순간에 이렇게 앉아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것이 시절 인연이라고 있습니다. 시절. 아까 말하듯이 시절이라고 하는 것은, 시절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시절은 그런 시간적인 공간적이고 그 다음에 인연이라는 것은 이렇게 맺어져 있는 이 틀 안에 있단 말이에요.
이 틀 안에 시절 인연이 이렇게 수승하야 현재 지금 이곳에 있는 겁니다. 거기에. 또 우리가 살아오면서 많은 업을 짓습니다. 그 업이 선업이 되고 어쩌면 그 업이 악업이 돼. 좋은 행위도 있고 나쁜 행위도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살면서. 그러나 좋은 선업도 나쁜 악연도 거기에 업도 결국은 우리가 몸을 갖고 있는 이 세상에 짊어지고 가야 될 것입니다. 거기에. 그래서 선업은 더 갈고 닦아서 더 크게, 악업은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더 없어지고, 그럴 때까지 아까 내가 경을 읽고 사경을 하고, 오늘 사경에서 여기에 올려놨습니다만 참 더할 나위 없이 더 좋죠. 그러나 그렇게도 안 될 경우에는 아까 내가 누누이 얘기한 것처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십시오. 관세음보살이 뭐 밥 먹여주냐 그러는데 밥이 아니라 내 몸과 내 마음을 먹여줍니다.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진짜 그래요. 그게. 그걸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 자신도 믿지 못하는데 남을 어떻게 믿습니까? 똑같은 얘기란 말이에요. 거기에. 항상 그것은 보편적으로 우리가 종교를 가진 어느 종교인 종교가 타 종교간도 똑같아요. 거기에. 긍정의 마음에서 긍정의 싹을 튼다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거기에. 믿지 않고서는 어떠한 부정관이 머릿속에 휩싸이면 아무것도 전, 내가 인정하지 않아. 내 자신 이 공간도 인정하지 않는단 말이야. 거기에. 그래서 마음속으로 그 긍정이 행복으로 바뀌고 아까 말하는 무량수 무량광이 돼서 모두 다 비추고 지혜광명이 비추고 또 관세음보살의 이실력으로 가피력을 받아서 우리가 자비의 대자비, 그런 대자비의 마음을 꼭 각자 각자가 가지셔서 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벽중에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방편입니다. 그래서 사경을 했던 거고, 우리가 이렇게, 어, 일주일마다 한 번씩 계속 제사 지내서 입재부터 오늘 막재까지 여덟 번을 행했습니다. 그 여덟 번 행하는 동안에, 어, 우리 동자의 회장님, 우리 동자의 회원들, 어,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참 이게 의무감이 힘든 일이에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날은 가야 되겠다는 의무감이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마음에 많은 갈등을 느껴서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수없이 생각이 또 오는 거야. 이것이 바로 의무감이에요. 근데 지나고 보면 그것이 복입니다. 반드시.
지혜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뒤에 신도님들도 계시고 또 우리 앞에 동자의 회장님들, 회원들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렇게 마지막 회향 때까지 무사히 무사히 잘 회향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우리 회장님, 우리 회원들, 우리 신도님들 큰 박수 한번 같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행복하십시오. 모두 또 행복해야 됩니다. 그 행복의 길 속에 우리가 함께 함께 그런 배를 타고 가서 부디 그곳에서도 영원한 행복, 영원한 그런 복락을 함께 누렸으면 합니다. 이따가 어, 절하실 때 우리 동자의 회장님, 회원, 그 다음에 우리 신도의 어, 그렇게 순서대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오늘 회향 이제 합동제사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